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새벽 잠언. 사람은 좋은 것을 찾고 다닌다. 그러다 찾으면 그것을 행한다. 그러므로 마음 기쁨, 그 육체 기쁨이다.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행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한다. 하나님은 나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행해야 너의 육신도 영도 행복이다. 나의 뜻을 행하여 육신일생 영혼 영원토록 행복하여라 하셨다. 사람의 육신의 쾌락은 육신이 누리고 육신에서 끝난다. 밥 먹는 낙을 누리면 육신에서 끝난다. 육신이 영을 위해서 살면 영이 영원토록 혜택받고 육도 일생 동안 혜택받고 살게 된다. 영을 위해 살면 그로 인하여 육신이 축복받고 영은 생명권에 살다 영원한 천국으로 가게 된다. 육을 위해서만 살면 육만 기뻐 살고 영은 혜택을 받지 못한다. 영 자체도 영계에서 의를 행한다. 그러나 자기 육이 영을 위해 늘 행해주지 않으면 구원이 어렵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보는 자를 통해 듣고 믿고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영이 완전하게 성장하게 된다. 혼도 그러하다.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목적을 달성해야 그로 인한 모든 것을 그때 보고 느끼게 된다. 목적의 존재를 계속 보고 느끼려면 쉬지 말고 행하기다. 비바람 눈보라쳐도 걸어가고 행해야 목적지에 가게 되고 보람을 느낀다. 육의 것도 영의 것도 한계를 정해놓았다. 한계를 넘으면 정상에서 내려가는 길이다. 산 정상에 서 있으면 항상 동서남북이 보인다. 내려가면 내려간 만큼 안 보인다. 신앙의 한계도 그러하다. 모든 삶의 선을 넘으면 다른 주관권 세계로 가진다. 아멘.